국내와 미국과 해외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전쟁 이십오 회 예고 고려의 여걸 설축화에게 죽임당하는 탁사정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고려거란전쟁 이십칠 회 예고 악당 박진의 최후 통쾌한 결말 최질의 배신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자는 개경을 재건하는데 큰 공을 세웠으니 개성 보윤으로 임명하여 주시옵소서.
최질은 박진을 현종 앞에 데리고 와서는 그에게 개성을 담당하는 중요한 직책을 내려달라 명령조로 말을 하였고, 현종은 최질이 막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가 막혀서 숨도 쉬어지지도 않았어요. 임명권이 황제의 고유 권한인데 그것을 상소문 하나 쓰지도 않고 마치 사춘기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떼쓰듯 어느 직책에 임명을 하게 해달라고 딱 직책까지 정해서 명령조로 이야기하니 이것은 월권을 해도 한참 월권인 것이었죠. 게다가 삼참 이상의 무관은 문관에 겸직하게 해달라는 요청과 관리를 감찰하는 사정 기관인 어사대를 없애고 금오대를 설치해서 무관들이 직접 기강을 잡겠다고까지 말을 하니 이것은 갑질을 하는 것을 떠나서 자기가 거의 왕노릇을 하겠다는 거였죠. 이때까지만 해도 듣고만 있던 강감찬은 국가재정의 출납과 회계를 담당하는 기관인 삼사를 없애고 도정사를 설치해서 무관들이 국가의 재정까지 관리하겠다고 하니 더 이상은 수긍할 수가 없었습니다. 역시나 대부분의 문건들 저게 뭐 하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아 한숨만 내쉬었고 오로지 현종만이 매우 침착한 어조로 생각해보겠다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일전에 현종은 때로는 감정적으로 행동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자주 붕괴하는 모습이 나오고는 했는데 여러 가지 거사를 거치면서 한층 성숙해진 현종은 매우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일단 침착하게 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여 강감찬은 속으로 놀라고 있었죠. 그러자 최질은 현종을 향해서
생각은 무슨 생각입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결정을 내려 주십시오.
라고 하였는데 법도를 지나쳐도 한참 지나친 깡패 같은 최질의 모습을 보면서 강감찬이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한마디를 하고 말았어요.
도대체 최질 자네는 왜 이리 무례한 것이오? 왜 그렇게 모든 걸 졸속으로 처리하는 것이오? 국가기관이라는 것이 백년을 미리 내다보고 차분하게 준비해야 하는 것이란 말이오.
라고 예의 바른 강감찬답게 호통을 쳤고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현종은 최질이 또 난리를 피울 것이 염려되었지만 강감찬의 말을 잘라버렸어요. 최질의 제안을 너무나 쉽게 수긍하는데 더 바라는 것이 있냐고 물어보기까지 하는 현종을 이해할 수 없어 바라보던 강감찬은 최질과 자리를 파한 후에 따로 현종에게 찾아가 왜 이러는지 연유를 묻기로 하였습니다.
강감찬의 입장에서는 현종은 한층 성숙하고 지혜로운 성군이 되어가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이렇게 행동하는 게 무슨 속뜻이라도 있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지치고 힘든 현종이 무관들에게 백기투항이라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상당히 염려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직접 만나 그 속을 알아야만 했던 것이죠.
성상 폐하 병마사 강감찬이 옵니다.
그래 어서 오시오. 무슨 일로 찾아왔소이까? 최질에게 맞은 부분은 좀 괜찮은 거요. 내가 지켜주지 못해 정말 미안하오.
아닙니다. 폐하 제 걱정은 하지 마시옵소서. 저는 어떻게 되든 폐하께서 무사하셔야죠.
이렇게 서로의 안부를 묻던 두 사람은 이윽고 본격적으로 지금 난국을 어찌 헤쳐나갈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폐하 어찌 그리 쉽게 윤허하셨나이까? 최질 저 자가 그리 폐악질을 하는데 왜 바로 잡아주지 않으십니까? 그들의 칼이 두려우신 겁니까?
강감찬은 어쩌면 아직 어린 나이의 현종이 무관들을 두려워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에 가감없이 솔직하게 물었죠. 하지만 여기서 강감찬이 간과한 것은 현종은 생각보다도 훨씬 더 빨리 성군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현종은 겉으로는 최질의 제안을 윤허했지만 속으로는 한 번도 최질을 인정한 적 없었고 곧 그들의 세상은 끝날 것이기에 마지막으로 원하는 걸 들어주는 척하고 있다. 쉬이 마음을 먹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병마사, 내가 그들의 말을 윤허한 것 같소? 아니요. 난 단 한 번도 그들을 인정한 적 없소. 그저 형부 시랑이 사라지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따른 것뿐이요.
그렇게 현종은 강감찬에게 형부시랑 김은부가 남긴 마지막 말을 전하였고 형부시랑 김은부의 말을 다 듣고는 그의 말이 맞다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형부시랑이 현종에게 간곡히 부탁하길 절대 무관들과 싸우지 말 것이며 일단은 그들이 원하는 걸 뭐든 다 들어주어 그들의 세상이 온 것처럼 속게 만들고 그 뒤 일거에 처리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린 아이 같은 저들은 자신들이 반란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뜻대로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하여 현종의 목을 칠 수도 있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주옥과 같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사라져버린 형부 시랑의 안위를 걱정하며 현종은 강감찬에게 반드시 형부 시랑을 찾아달라 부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성상폐하 걱정하지 마시옵소서. 친종 장군 지체문을 시켜서 원성 부인과 형부 시랑의 가족들을 찾아달라 말해놓았고 지체문은 개경 밖을 무사히 나갔습니다.
이 말을 들은 현종은 깜짝 놀라서
지체문 장군이 살아있다는 말이오.
예, 저희 집에서 잠시 쉬었다가 폐하를 위해 개경 밖으로 나섰습니다.
이 말을 들은 현종은 뜨거운 눈물을 흘렸어요. 몽진길에서 자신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은 지체문이 무관들에 의해 죽기라도 했을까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현종은 늘 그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다행히 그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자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다는 것이죠.
그렇게 마음이 편안해진 현종에게 강감찬은 진짜 중요한 걸 물었습니다.
폐하, 근데 과거 폐하를 시해하려 했던 호족의 얼굴을 기억하십니까?
그자는 복면을 썼기에 얼굴은 모르오. 다만 우리 병사들이 쏜 화살 하나가 그 자의 오른쪽 어깨를 관통하였소.
현종의 말을 들은 강감찬은 놀라서 급히 인사를 드리고 그 자리에서 나와 박진을 찾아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박진은 찾은 강감찬은 그에게 다가가 박진의 웃옷을 거칠게 벗겼고 오른쪽 어깨에 화살 자국이 있는 것을 보고는 이 자를 추포하라라고 말한 후에 옥에 넣어 가두어 버렸습니다. 박진은 자기가 비록 옥에 갇혀 있지만 자신의 편인 최질이 구하러 올 거라 믿었어요. 하지만 자기가 원한 걸 이미 다 이룬 최질은 더 이상 황제를 시해하려 하였던 대역 죄인과 엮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박진과 더 엮였다가는 자신마저 황제를 시해하려는 무리였다는 오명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최질은 박진을 손절하기로 하죠. 박진은 자기가 버림당했다는 것을 알고 최질에게 마지막 저주를 남겼으니,
그동안 내가 너희의 머리가 되어 주었는데 나를 이렇게 죽게 놔두니 너희는 머리가 없는 몸뚱이가 되어 곧 모두 죽게 될 것이다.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최질은 화가 나서 박진의 목을 단칼에 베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박진은 자기의 뜻을 이루어 주었던 파트너 최질에 의해 죽게 되는데요. 다음 주에 방영되는 고려거란 전쟁 예고편은 거란족이 친조를 요구하고 전쟁을 피하고 싶어하는 무관들이 현종에게 친조를 강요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현종은 일단 친조를 가겠다고 말한 후 시간을 끌은 다음 무관들은 장락궁에서 일거에 처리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고려거란전쟁 이십칠 회 예고 악당 박진의 최후 통쾌한 결말, 최질의 배신 인문학 처세술이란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고려거란전쟁 시리즈 중 악당 박진의 최후 통쾌한 결말, 최질의 배신 이야기를 통해 현종과 강감찬, 그리고 김은부의 전략과 처세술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종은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다고 판단하였을 때 즉각적으로 반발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일단은 상대방의 요구를 들어주는 척하면서 시간을 벌었습니다. 이를 통해 더 큰 전략을 준비할 수 있었죠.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때로는 직면한 문제나 상황에 대해 직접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유연하게 접근하며 더 나은 해결책을 모색할 시간을 벌기 위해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강감찬과 김은부와 같은 충직한 조언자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현종은 난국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충고와 지원이 없었다면 현종은 큰 어려움에 직면했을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팀워크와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 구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다른 이들과의 협력과 상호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최질과 박진 사이의 배신은 내부 분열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현종은 적을 더 쉽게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의 경쟁 상황에서도 경쟁자 간의 분열이나 약점을 파악하여 자신의 위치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종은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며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의 결정적인 행동을 취함으로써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는 인내가 때로는 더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현종과 그의 조언자들은 적의 성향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기반으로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현대의 복잡한 사회와 경쟁 환경에서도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상대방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전략 수립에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교훈들은 현대 사회에서 직면하는 다양한 문제와 도전에 대처하는 데 있어 유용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전략적 사고, 인내, 내부 결속의 중요성 등은 시대를 초월한 가치들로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역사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